네.
장점부터 한 가지 돌아가면서 얘기해 볼게요. 예.
그래요.
장점이요?
자,
장점.
어이구.
예, 맡은 멤버의 이런 부분이 참 멋있다.
네.
네.
자, 진호군이 이제 우석군의 이야기부터 장점을 해주시면 돼요.
괜찮다. 진호부터 갑시다.
자, 시작.
우석이는 키가 189다.
키가 크다.
우와.
네. 자, 그리고요.
네.
예난군.
키노 씨 춤 정말 잘 춰요.
키노는 춤을 너무 잘 춘다.
키노 춤 잘 춰, 맞아.
자, 홍석군이
네, 후이는 곡을 정말 잘 쓴다.
곡을 잘 쓴다.
곡을 잘 쓴다.
자, 여원군.
네, 유토는 목소리가 정말 멋있다.
멋있다.
네.
한 바퀴 더 돌자. 이제 너무 기본만 얘기해서 춤을 잘 춘다, 키가 크다, 그다음에 작곡을 잘한다.
예. 아, 그래요. 사실 그런 건 이제 팬분들도 그냥 알 수 있는 것들이니까
그렇지.
네네네.
우리 멤버들만 알았던 장점.
개인적으로.
아, 멤버들만 알았던 장점.
그렇지.
멤버들만 알았던 장점.
진호 씨부터.
우석이 장점?
진호 씨부터 갑시다.
장점?
자.
그렇게 찾기가 어려워요?
아니, 저만 아는 장점이 우석이는 게임을 잘한다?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요.
좋아.
아, 좋아. 아, 장점이죠, 장점이죠.
게임 잘한다.
자, 예난군.
게임 잘하는 사람 얼마나 매력적인데.
키노 사실 춤 말고 다른 잘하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벌써 구멍이 나네요. 여기서 구멍이 살짝 나고요.
예, 구멍 났어요. 자, 두 번째부터 구멍
우와.
자, 홍석군.
났어요. 자, 우리 홍석.
아, 후이는
없어, 없어.
집 정리를 잘한다.
엄청난 장점이에요.
아, 조신하게 살림하는 스타일.
맞아요, 맞아요.
김숙 씨 스타일인데.
맞아요.
예.
김숙 좋아하는 이상형 스타일. 자, 여원군.
네.
네, 유토는 1년 안에 5cm가 컸어요. 지금
성장판이 열려있다.
네.
그것도
185가 됐습니다.
와,
최근에.
최근에요.
엄청난 장점이죠.
아, 그러니까 180에서 185로 됐다고요?
네. 네, 1년 안 나요.
얘기한 장점 중에 제일 부럽네요.
네. 네.
부럽네요.
아직도 성장판이 열려있다니.
예, 소호 씨도 내년쯤에 한 5cm만 더 크면 좋겠어요.
내 소원이에요.
예. 단점 한번 가봅시다.
단점!
아, let's go.
단점, 진호부터.
자, 이제는 단점으로 한번 갈게요.
와, 우석아 죄송합니다. 좀 씻었으면 좋겠어요.
진호 공격! 진호 공격 좋아!
실험적이네요.
진호 공격 좋아요.
자, 예난군.
네, 키노는 끼 너무 많이 부려서 지금.
끼를 부린다! 끼 부린다!
끼를 부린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키노 죄송해요.
끼 그만 부려라.
자, 홍석군.
자, 후이 형은 재채기 할 때 입 좀 가렸으면 좋겠다.
아, 입이 너무 크다.
아, 대놓고 그냥 해치!
대놓고.
이렇게 하는군요.
아, 깔끔한 스타일이거든요.
아, 예.
아.
유토는 생각 이상으로 좀 과묵하다. 아.
말이 너무 없다.
말이 없다.
네, 네.
예.
아.
어?
너무 웃긴데?
단점 하나 더 돌아? 더 돌아?
<laughs> 자, 한 바퀴 더 돌아볼까요?
한 바퀴 더 돌아!
아, 어려운데,
자, 한 바퀴 더 돌아볼게요.
자, 한 바퀴 더! 예.
우석이는 다리만 너무 길다.
<laughs> 다리만 너무 길다.
이게 약간 비율이 이렇게 벗겨놓으면, 아이고, <laughs> 벗으면 다리만 엄청 길어요.
아. 아.
아, 아까 사실은 우석군이 키 크다고 장점이라고 했는데.
벗겨내면 다리가 너무 길다. 잠깐만.
네.
이게 괜찮은 건가?
<laughs> 네.
이게 좀 부럽기도 하네. 다리만 길다니까.
예.
예.
자, 그리고요.
자.
얘는
키노 씨, 아, 키노.
키노, 단점.
키노, 단점, 아, 단점 뭐지?
아, 좀 특이한 점, 특이한 점.
단점, 아,
네.
좀 특이해.
특이한 거?
독특해. 유니크해.
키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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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키노.
키노.
일단 넘어가, 일단 넘어가.
아, 이따 얘기해, 이따
일단 넘어가. 홍석,
아, 진짜
얘기해.
홍석.
너무 괴로워하시네, 네.
후이 형은 입이 좀 짧다.
아, 입이
입이 짧다.
네, 많이 못
짧다.
예.
먹더라고요.
많이 못
많이,
네.
먹는다. 아우, 단점이지.
진짜 부럽네요. 그게 정말 장점인데, 우리한테는.
아, 그래요?
그죠? 입이 좀 짧아야 되는데, 우리 너무 먹잖아.
자, 여원군.
예.
유토 이거 칭찬인가 욕인가 다 힘든데 본인은 안 힘들다 그래요. 연습할 때 괜찮다고.
아, 마음을 못
긍정적이군요.
네.
맞춘다.
네.
마음을 못 맞춘다.
아니요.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하는
분위기를 못 맞춘다?
그치?
친구인데.
약간 그런 식이야. 다 힘들다 할 때 힘들다 해야 되는데, 저는 괜찮은데요?
네. 왜냐면 이게
<laughs> 맞아요.
한 번 더!
사실은,
맞아요.
한 번 더! 막 이렇게.
아니, 장점일 수 있는데, 예.
맞아요.
얘는, 갈까요?
아, 네.
왔어, 왔어.
키노 너무 너무 예민한.
예.
<laughs> 예민하다.
아, 예민한 사람한테 아까 그렇게 춤만 잘 춘다고 그런 거예요?
예민하다.
<laughs> 괜찮겠어요? 네.
아유, 재밌네요.
아, 키노가 이 라디오 듣지 않길 바라며.
이게 사실 이런 모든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친하니까 이렇게
네네.
네,
아,
얘기할 수 있는
맞습니다.
맞아요.
거지 정말 안 친하면 이런 얘기 못 해요.
그럼요. 맞아요.